이월 이십일일 여덟 시 삼십오 분. 마지막 유치원 출근 전 아침 식사. <laughs> 밥은 또 잘 먹네. <laughs> 샤워도 했어, 그지 아들? 응? 도현이 오늘 마지막 날이네요. <laughs> 떨려요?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들어가. 이따 봐.
그 동생이 졸업식을 하는 날인데요. 참고로 저희 동생 이름은 김도현. 그래서 오늘은 특별 게스트를 자 오늘은 특별 게스트를 모셨는데요. 할아버지 인사드립니다.
오, 예.
안녕하세요. 자, 그다음 오늘의 게스트 등장의 한 주인공 할머니.
안녕하세요. 이렇게 도현이 축, 축하해주러 다 가족이 모여서 너무 반가워요.
네. 네. 고모!
Hi hi.
특별 게스트가 등장했습니다. 우리 고모입니다.
투샷. 오. 저쪽이에요?
도현이 너무 잘 부르는데?
죄를 사하여 주려고 너희와 많은 이를 위하여 흘릴 피다. 너희는.
너무 힘드네요. 저희 어머니가 드디어 왔습니다. 제 꽃다발을 집에 놓고 와가지고 집에서 다시 이거 이겁니다, 여러분.
안녕하세요. 지금 친구랑 자리를 바꿔줬네. 책을 왜 해놨어? 이건 아빠가 영상 찍으라고 해준 거예요.
저 <laughs>
<laughs>
오! 오!
차렷, 인사, 바로 김보현 유아학부모님. 차렷, 인사, 바로 박수에 따라 자리로 돌아가주세요. 다음은 성모유치원 감사장 수여식이 있겠습니다. 감사장은 성모유치원의 전담 활동으로 유치원을 육 년 이상 재원한 원아의 원아의 학부모님께 드리는 상입니다. 상을 가지고 나와주시길 바랍니다.
아까 상 밟고 왔어요.
졸업생들의 석별사가 있겠습니다.
엄마.
다음은 졸업생들의 졸업 당일 원가 제창이 있겠습니다. 이어서 원가 제창이 있겠습니다.
이것으로 제십육 회 성모유치원 졸업식을 마치겠습니다.
힘들어?
고생이 많았다 내가.
음, 고생이 많았다 우리 리아가.
제발 여덟 살 되면 철 좀 있어줬으면 좋겠네요. 제발.
아빠, 내 졸업식 어떤 거는 하추.
여러분 이제 집에 돌아왔습니다. 졸업식을 마치고 정말 힘들었습니다. 이제 저는 평소 일상으로 돌아가겠습니다.
야, 김도현은 이제 손, 손 씻을 때.
그럼 안녕.